제가 오늘 어제 신상을 떼와서 오늘은 까대기 하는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. 일단 저는 여러분 원룸에서 1인 쇼핑몰을 운영을 하고 있어요. 제가 어떻게 하고 있냐면, 짠! 보이시나요? 공간이 진짜 별로 없어요. 딱 요렇게 침대랑 이렇게 있고, 여기는 이제 좀 지저분해서 이렇게 돼 있고, 여기 지금 이렇게 거울 이렇게 큰 걸 해서 여기 밑에가 이게 다 촬영 장비들인데 가방 빼고 지금 이런 거 촬영할 때 쓰이는 이런 것도 있고, 그다음에 스팀기랑 아직 정리가 너무 안 돼서 여기 좀 너무 지저분. 다시 지금 너무 집이 좁아서 힘들어요. 곧 이사 가요. 한 달만 버티면 됩니다. 호이. 별로 안 되네. 끝인가? 이게 얼굴이 안 나오지만 얼굴이 안 나와도 되나? 삼각대 조금 더 큰 거를 설치를 해야 하나 봐요. 아니, 삼각대 설치하기 싫은데. 삼각대 설치하기 싫어. 이렇게 어떻게든 하겠다. 호이!
하나도 안 보이네. 아, 이렇게 좀만 하면 되지. 됐어, 됐어. 까대기를 따서 이렇게 하면은, 잠깐만. 장기가 이렇게 들어있어요. 요거랑 옷이 잘 들어왔는지 확인을 하고 있어요. 원래 신상 떼러 가면은 그 자리에서 확인을 하는데, 그래도 혹시 불량이 있거나 옷에 문제가 있으면 안 되니까 다시 확인을 하고 정리를 해둡니다. 이렇게 해서 다시 개수랑 단가랑 잘 확인을 하시면 돼요. 이런 니트는 뜯긴 데 없는지, 또 이런 니트들은 겨드랑이 부분이 구멍 뚫려 있을 때가 좀 많다고 해야 되나? 그런 것도 다 한 번씩 확인을 해주시면 됩니다. 흰 제품은 오염이 있는지 확인해 주시고, 실밥도 잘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. 좀 심한 게 있으면. 까대기 끝! 와, 너무 달아. 너무 맛있는데? 흘리면 안 돼. 와, 너무 달아.
스튜디오 예약을 했어요. 제가 사진 촬영을 하려고 신상 떼온 애들 내일 촬영을 하려고 스튜디오 예약을 했습니다. 짠! 짠! 스티커를 주문을 했는데 제작을 스티커가 왔습니다. 한번 언박싱을 해볼게요. 좀 어렵네. 위로. 엄청 많네. 너무 귀엽죠? 이건 조금 제가 기다렸던 아이인데 과연 두구두구. 이건 제가 주문을 했거든요. 저희 로고 해가지고. 근데 색상이 잘 안 나올 거라고 하셨는데 저도 색이 어떻게 나왔는지 몰라요. 처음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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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쁜 거. 제발 제발 예쁜 색. 오! 너무 예쁘게 나왔는데? 뭐야, 너무 예뻐. 색깔이 잘 나왔네요. 딱 저희 로고 그 베이지 색으로 딱 잘 나온 것 같아요. 너무 마음에 들어. 요것도 교환환불 안내서도 이렇게 해가지고 미니미 사이즈로 오픈을 해보겠습니다. 짠! 엽떡 로제. 엽떡 로제 떡볶이에요. 고요?
그냥 좀 먹으면 안 돼?
안 돼, 안 돼. 이모예요. <laughs> 진짜 어이가 없네. 짠!
이렇게 앉아 둘이.
물 싸워.
이거 내 컵이야? 여기 내가 먹었던 거.
어.
음식이 이제 조금 나오면 돼. 됐어.
이모, 이모.
헉, 누나 거? 여기 누나 거. 하준이 조금만 옆으로 가봐. 그럼 하유지까지 다 나올 수 있어. 일로 와봐. 하유나 일로 와. 그치? 이모가 안 나올게. 됐다. 우와.
사이다 마실 거야.
엄마 그럼 내가 딸래. 내가 딸래. 나 딸 수 있어.
아, 그래?
아니 그럼 내가 나 이거
아니야, 소주 있을 텐데 없나?
내가 이렇게 딸래.
그래, 네가 이렇게 따르라.
엄마 나한테
이렇게 봐.
아, 이제 주고.
소주 없어?
여기서 여기다
이거 뭐야? 이거 이렇게
뿌링클 닭다리 먹을래.
알았어.
뿌링클 닭다리.
잘못 선택했어.
그냥 다 안 나와도 돼.
뿌링클 닭다리 빨리 먹을래.
이거 강화줘야
줌을 땡기면 되는 거야. 저거 해줄 거야.
저거를 다를?
너만
굳이 그렇게 촬영을 해야 되는 거지?
엄마. 여기 나 조금 흘렸어.
괜찮아.
어차피 흘려 닦아야 되니까 하나 먹어 그냥.
응.
맛있네.
진짜. 응.
근데 왜
얘 임산부 재료가 없어. 좀 돌려줘.
안 되겠는데?
잘 찍어 먹어볼게요.
아, 빨리 한 입에 넣는 거 보여줘. 아니, 잠깐 아빠 봐봐. 아빠 한 입에 넣는 거 보여준대.
이렇게 찍어야지. 이 뒷 표정까지 찍어야지.
홍보가 나오면 난 진짜
오빠가 유튜버 해.
그래, 형도 먹방 유튜버 해요.
다른 거 모르겠고 오빠 이거 진짜 맛있겠다.
그거.
진짜 맛있겠다.
떡이 매워?
아니 그 전체로 다 먹어야 돼. 조금만 먹지 말고. 다. 어.
이렇게 먹어야 맛있어.
진짜 진짜 이 아이스크림 싫어해.
아, 강아지 이거. 앉아서 먹어 제발.
표정 바뀌죠. 표정 바뀌죠.
그냥 맛이 이상한데?
왜?
맛 매운 건 모르겠는데?
맵지 않아?
안 매워?
응.
이상하네.
아니 여기 계약 9대1 없어요?
맛있어?
네? 9대1.
아, 맛없는데 안 매워. 이게 매워?
안 매워?
엄마.
이거 먹어봐.
안 매운데?
엄마, 나 이거 이거 빠졌.
사장님이 지금 연예인 되고 싶은데.
저거 먹는다고 저렇게? 맛대가리 없는 거?
아니 형.
뭐야, 맛없어서 그런가 매워서 그런가?
맛없고 매워서.
나 저거
뭘 잡아요?
너는 왜 아이스크림 먹어? 이모 한 입만. 너는 왜 먹어? 아빠 먹으라 했어?